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헤데라 코인에 대해서 다뤄드릴 예정인데요. 자, 우선 작년 11월 말부터 비트코인의 상승세와 함께 현재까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헤데라. 이 코인은 암호화폐의 포괄적인 이 SEC도 증권으로 분류하지 않은 정말 몇 안 되는 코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ETF 승인 가능성이 가장 높게 점쳐지고 있는 코인으로서 심지어 솔라나와 리플보다도 ETF 승인 가능성이 가장 높게 평가가 되고 있기에 앞으로 굉장히 크게 상승해줄 이 코인, 이 헤데라 코인의 앞으로의 방향성과 ETF 가능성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차트 분석을 좀 도와드리자면 현재 가격이 단기 이평선 302원, 이 302원 아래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이는 약세 흐름이 지속되고 있음을 의미하며 단기 이평선 돌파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겠는데요. 자, 볼린저 밴드를 보시면 현재 상단 밴드가 324원, 그리고 중심선이 311원, 그리고 하단 밴드가 263원으로 현재 가격이 중심선 아래에서 거래가 되고 있으며 하단 밴드 근처로 하락할 가능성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하단 밴드 부근에서 반등할 가능성도 있으며 263원에서 275원 구간이 단기 지지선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 RSI를 보시면 현재 30 근처로 이 과매도 구간에 접어들고 있는데요. RSI가 30에 근접할수록 매도 압력이 줄어들고 반등 가능성이 커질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나 이 40을 넘지 못한다면 약세 흐름이 지속될 가능성이 큰 점 유의하시길 바라겠고, 이 stochastic RSI는 현재 K값이 D값을 상향 돌파하게 되면서 이 과매도 구간에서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데, 자, 단기 반등 가능성이 있겠지만 강한 매수 신호로 해석하기는 좀 아직 부족한 상황이고, 이 K값과 D값 모두 이 50을 넘지 못한다면 추가 하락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MACD 지표를 살펴보자면 현재 MACD 선이 시그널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단기적으로 추가 하락 가능성이 있겠지만 MACD 라인이 시그널 라인과 가까워지고 상승 divergence를 형성할 경우에 반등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자, 이제 이 투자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자, 일단 단기 전략으로는 이 1차 지지선이 바로 275원에서 263원, 이 부분에서 반등 가능성을 확인한 후에 분할 매수를 좀 고려해 보시고, 자, 반등 시에는 302원 돌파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며 해당 구간을 넘어서야 본격적인 상승 전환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손절 라인으로는 263원 이하로 이탈 시에는 추가 하락 가능성이 있으므로 이 점 유의하시길 바라겠고요. 이 중장기 전략에 대해서는 헤데라 코인의 프로젝트 성장성을 좀 고려할 때 이 중장기적으로 상승 여력은 있지만 현재 시장이 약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단기 변동성에 대비하여 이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하겠으며 263원 이하에서 이 추가 매수 기회를 탐색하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겠고요. 자, 최종적으로 이 현재 단기적으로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으며 275원에서 263원 이 구간이 주요 지지선 역할을 하겠으며 반등 시에는 302원, 이 302원 돌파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자, 만약 이를 넘지 못한다면 이 추가 하락 가능성이 있겠고 이 MACD와 현재 stochastic RSI가 반등 신호를 줄 가능성이 있지만 확실한 상승 전환 신호는 좀 부족해 보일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단기 매매 시에는 분할 매수 전략을 좀 고려해 보시고 손절 및 목표가를 명확히 설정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단기적인 매매 전략에서는 주의 깊게 지지선에서 반등을 확인하시고 이 목표가와 손절선을 확실히 확인해 설정하는 것이 중요하겠는데요. 자, 이렇게 변동성이 큰 상황에서 상황에 맞는 투자 전략을 좀 고려하시고 하락시장에서도 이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어야 하는데 이 집에서 혼자 혼매하시거나 투자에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한 가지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여기 차트를 보시면 상승 신호와 하락 신호 뭐 이런 식으로 좀 두 가지가 나와 있는데 이게 AI 자동 매매 프로그램과 전문가용 보조 지표인데요. 1분 봉부터 30분 봉, 1시간, 4시간 단위까지 설정이 가능하고 이 알람이 뜨고 난 다음 매매하시면 단타나 scalping 하시는 분들께는 필수적인 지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혼자서 끙끙 앓으셨던 분들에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저도 이렇게 지금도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이 지표는 주식이나 선물, 외환, 채권, 옵션까지 다양하게 설정이 가능하고 이 코인 투자 외에도 다양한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건데, 자, 그러면 이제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할지 이 고민할 필요도 없고 그 최적의 타이밍을, 그 시간을 캐치할 수 있기 때문에 종목별로 다양하게 전략을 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저도 사용하는 이 AI 자동매매 프로그램과 전문가용 보조지표 받아보셔서 손해없는 투자하시길 원하신다면 똑같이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직행인 번호로 헤데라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최근에 나온 기사로 미국 유명한 경제 매체인 바로 이 블룸버그에서 이 리플보다 헤데라 코인이 ETF 승인 가능성이 높다라는 내용이 좀 올라왔는데요. 현재 솔라나와 리플, 라이트코인과 헤데라 코인이 ETF 신청서를 제출한 상태이고, 자, 그 중에서도 이 헤데라 코인이 승인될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약 25년 암호화폐 시장의 전망에 대해서 많은 분석가들이 좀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자, 그 중에서 이 엘리시아 리 분석가는 올해 알트코인 현물 ETF가 쏟아져 나올 것이다. 자, 그 중에서 이 가장 먼저 승인될 가능성이 높은 게 바로 이 헤데라 코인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그럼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헤데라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증권으로 분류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초기 수혜 토큰 중 하나가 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리플과 솔라나는 규제 문제로 현물 ETF 승인이 다소 지연될 수도 있다면서 이러한 전문가들과 시장의 상황을 살펴봤을 때 가장 먼저 승인될 ETF의 주인공은 헤데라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이 이 기사도 좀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겠는데, 자, 스텔라 코인과 헤데라 코인, 그리고 도지코인과 알고랜드 코인, 이 코인들이 내년에 주목해야 할 1달러 이하 알트코인이다라는 기사로 작년 말쯤에 이렇게 좀 올라왔는데, 자, 그럼 이 4개의 코인이 어떤 공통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바로 이 미국 기반의 코인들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왜 이 미국 기반의 코인이 올라갈 수밖에 없냐면 일단 이번에 취임된 이 트럼프가 앞으로 이끌어나간 방향성이 굉장히 중요하겠는데요. 자, 일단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를 먼저 파악을 해야 됩니다. 일단 이 트럼프는 마가 운동부터 시작해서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앞으로 더 암호화폐 강국으로 입지를 다지기 위해서 이 국내 기업들만 굉장히 크게 지원해주는 모습을 과거 취임했을 때의 모습과 동일하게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요. 자, 그중에서 이 헤데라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규제 친화적인 특성을 이유로 헤데라를 ETF 승인 가능성이 높은 자산으로 평가를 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역시나 마찬가지로 SEC의 규제를 받지 않는 정말 몇 안 되는 코인이 바로 헤데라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럼 이 ETF가 승인이 되면 무엇이 좋은지 좀 말씀을 드리자면, ETF가 결국에는 개인들의 자금만으로 운영이 될 수 없고 결국 기관과 기업들의 자금이 필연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게 바로 ETF 펀드 상품의 특징인데요. 자, 그러면 결국 정식 자산으로 승인이 되면서 엄청난 규모의 유동성이 이 헤데라 쪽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고, 자, 이건 이 시총이 들어올리고 이 시총이 들어올려진다라는 건 가격 펌핑을 예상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데, 헤데라 코인이 2년 만에 최고가 연준 페드나우 통합 및 리플 협력으로 상승세가 가속화될 수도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현재 SEC와의 소송에서 승소를 하며 정말 엄청난 상승이 나와준 바로 이 리플. 이 리플이 ETF 가능성과 IPO 가능성, 그리고 스테이블에 대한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게 바로 이 리플인데, 이렇게 어마어마한 리플과 헤데라가 협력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 시너지 효과는 굉장히 클 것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자세한 내용을 좀 살펴보자면 헤데라는 연준의 페드나우 결제 플랫폼에 통합되어 이 실시간 결제 시스템에서의 효율성과 보안을 강화하고 있다 나와 있습니다. 또한 리플의 RLUSD 스테이블 코인 출시와의 협력이 헤데라와 리플 간 상호 운용성을 강화해 결제 분야에서 헤데라의 채택을 확대할 전망이라는 기사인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이 크게 커플링되는 모습은 보여지고 있지 않지만 조만간 이 리플과 헤데라의 협력이 본격화된다라고 하면은 리플과 헤데라 호재를 공유하면서 같이 동반 상승되는 이런 커플링되는 모습까지 연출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헤데라 코인 여러분들이 이번 25년도에 가장 크게 주목해야 할 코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헤데라든 조금 더 빠른 소식과 대응 전략, 그리고 세력들의 맥점 자리를 공략해서 매수 및 매도 타점 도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똑같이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헤데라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또 좋은 소식 드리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